와.
무슨 전함 같아, 전함. 어, 뭐야.
오, 크라켄이다, 크라켄.
오, 씨, 뭐야. 야, 크리, 크라켄이다.
오, 잠시만.
어라?
오, 나 빨려 들어가.
얌얌쩌쩌 당하는 중.
나도.
어? 우리 배는 침몰할 예정인 듯. 나는 물속으로 빠진 듯. 배 가라앉아.
모는 것도 모는 건데 저거 구멍 난 거 그거 해야 될 텐데.
안 돼, 나 또 잡혔다.
어, 일단 물, 물 빼고 막을게.
또 잡혀간다. 배 감싸졌는데?
배 수리 중. 배 수리 중. 물 좀 빼야 돼.
저거
누가 와서 물 좀 같이 빼줘.
잠시만. 근데 지금 나 가고 있어. 가고 있는데 지금
야, 야, 크라켄 사라졌다. 크라켄 사라졌다.
벗어났나 보다. 아휴.